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오빠? 이현이 안녕. 이정이도 안녕.
어,
유현이도 안녕.
어.
어, 졸려 죽겠죠? 어휴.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 저는 지금 저희 집에 작은 방에서 격리 중에 있습니다. 어제 저는 증상은 없었는데요. 저희 사무실에 직원분들이 다 확진이 되어서 저도 혹시 몰라서 검사를 했는데 오늘 오전에 확진 문자가 왔어요. 저희 오늘 육십팔 일 되었거든요. 저희 애기들 쌍둥이 두 명도 가서 코로나 피씨알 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성인하고 동일하게 했다고 해요. 다행히 거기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신생아들은 조금 이해를 해주셔서 빠르게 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다가 만약에 이렇게 신생아 있는 집에서 확진이 된다면요, 이렇게 우선 네, 챔프 이거 많이 드시죠? 신생아가 먹는 해열제인데요. 이게 뒤에 보면은 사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 개월부터 먹을 수 있다고 나오는데 저희 지금 애기들이 이 개월이잖아요. 근데 그런 애들은 이제 이 용량의 반 정도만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요. 상비약으로 좀 이렇게 해놓는 게 좋으시고요. 이거 구입할 때 저희 뭐 다른 뭐 테라플루나 감기약 그런 것도 같이 이렇게 주문해놨고요. 요즘은 이 시스템이 어떻게 이렇게 잘 돼 있는지 저희 확진됐다고 이렇게 아침에 문자가 오니까요. 보건소에서 연락이 와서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증상은 크게 없는데 그래도 뭐 약을 보내주겠다고 해서요. 뭐 비대면으로 이제 전화로 의사 선생님하고 이렇게 진료를 받고요. 약은 퀵으로 오늘 받았습니다. 짜란.
이거 모드쿨, 스톱, 콜드원, 온도계, 그다음에 자가키트 두 개.
이거는 신생아를 먹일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신생아는 챔프를 따로 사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세트아미노펜 이걸 먹여야 된다고 합니다.
진짜.
그리고 오늘은 이제 아내가 검사를 하고 왔고요. 이제 내일 아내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 아내가 양성이 나오면요, 저희 가족은 다 같이 이제 with 코로나로 가야 되겠죠? 우선 결론적인 것만 얘기하면요, 만약에 신생아가 있는 이렇게 가족 중에 한 분이 코로나 양성 반응이 있으면요, 가족분들도 이제 받으신 문자 있잖아요. 오늘 저 제가 받은 양성 문자를 이제 캡처해서 아내한테 보여주고, 아내가 가족관계증명서나 등본 그걸 가지고요, 검사를 하러 갔다 왔어요. 이상입니다. 그러면 내일 또 한번 후기 남겨볼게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얘는 괜찮지? 여기 뜨겁거든, 약간?
어, 어, 어.
이정이도.
응.
이정이가 뜨거운데.
몇 도부터 빨간색이지?
이게 설명서 봐야 되는데 삼십칠 점 오 도 넘어가면 근데 삼십칠 점 육 도 나왔거든 방금?
그래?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저는 방에서 격리하면서 아이패드로 저기 애기들 지금 씨씨티비 제가 보고 있고요. 왜냐면 아내도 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 오늘 좀 속상한 하루긴 해요. 춥거나 더웠거나 자전거로 계속 출퇴근을 했는데요. 그리고 지-, 애기 나오고 나서는 진짜 외식 한번 안 해봤는데 이렇게 코로나에 걸려서 화면으로 애들 보고 있으니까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제가 짧은 영상 찍은 거 보셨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챔프 그 시럽을 한 다섯 방울 정도 먹였어요. 좀 긴장하고 계속 이렇게 관찰하고 있어요, 애기들을. 수술이네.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씨알 검사를 하러 왔는데요. 신생아 두 명을 데리고 성동 보건소로 왔습니다. 남편은 오늘 양성 판정이 돼서 집에서 자가격리 중이고요. 신생아는 우선으로 검사를 해주기 때문에 안에 그 문진표 작성하고 바로 들어가면 받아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등본은 꼭 챙겨가시거나 등본 원본이 없으면 사진을 가져가셔도 괜찮으니까요. 신분증, 그 다음에 등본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피씨알 검사를 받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사백팔십이 번이 번호였어요. 앞에 대기가 오백사십칠 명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신생아여서 우선순위로 먼저 검사를 할 수 있었어요.
아내도 코로나 양성이 나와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애기들하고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밤부터 계속 열이 삼십팔 도가 넘고 그럴 땐 해열제 먹이면서 저희 버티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도 말하니까 어쩔 수 없대요. 신생아는 약이 없어요? 그거는 먹기가 예, 그렇죠. 네, 한 삼 일 이상 안 떨어지면 이제 진료 보러 가야 되는 거죠?
네, 그렇지. 보통 삼 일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른들은 한 이, 삼 일이면 된다고 하는데 신생아들은 이제 한 사, 오 일 정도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부모님들께서 조금 더 신경 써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들 힘든 시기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내한테 전화가 왔어요. 애들이 너무 운다고 계속. 그래서 집에 달려왔는데 지금 이게 집 모습입니다. 안에 보이시나요? 특히 이현이가 코로나 양성 판정 나오기 전에 한 삼 일 전부터 계속 새벽에 열이 났어요.
여보 고생 많았어. 이제 내가 볼게. 이현아 괜찮아. 아빠 왔어. 아빠가 너 보고 싶어서 금방 왔지롱. 어, 다행이다. 삼십칠 도. 아, 어제는 진짜 힘들었어. 다행. 삼십칠 도.
그래? <laughs> 다행이다.
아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정신 하나도 없었는데, 진짜.
집이 난장판이고
이정이 발로 차고 놀고 있어.
코로나 안 걸리는 게 최고인데, 근데 지금은 이제 안 걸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조심해도 이 정도인데.
음.
그래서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준비하셔야 되는 게, 집에는 꼭 온도계, 해열제, 이렇게 물약통도 약국 가실 때 이거 살 때 이것도 달라 그러면은 무료로 주는 곳들도 있는데 백 원에 판매하는 곳들도 있으니까요. 한 몇 개 사놓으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아, 아내가 얘기 좀 전달해 달래요. 뭐냐면요, 집에 오면은 집이 이렇게 어질러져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오자마자 하는 게 보통 애기 보고 아내가 쉴 때 뭐 기저귀 당연히 치워야 되겠죠? 네, 이거는 능숙하게 하셔야죠. 제정신인 남편분들은 뭐 퇴근하고 알아서 치우시겠지?
<laughs> 제정신 아닌 사람들이 많아?
젖병 같은 거 이거는 먹고 아침마다 남편분들 열탕 소독하고 출근하는 거 맞죠?
응.
설마 그냥 출근하는 거 아니겠죠?
<laughs>
그냥 출근하는 남편들이 어딨어?
귀여워.
이모 삼촌 안녕하세요. 삼촌 안녕. 어?
응?
어 뭐야 이게 누구야?
응? 쳐다보는 건가?
오이? 아이고, 저희 코로나를 이렇게 이겨내고 있습니다. 안녕. 이현아, 괜찮아?
어, 기침해서 힘들어. 이현아.
이현이 괜찮아?
이현아.
이현아, 누가 그랬어?
한번 해보자. <laughs>
아빠 해바라기. 아빠 해바라기.
아, 진짜 웃겨.
에?
까꾸. 아빠는 해바라기 샀어요.
이거 코로나 이겨내는 거 맞지?
괴물이다. 푸, 푸, 푸. <laughs> 엄마가 오늘 있잖아.
어, 이 현타 오는데?
세수도 못했어.
어.
이러는 게 쉽지?
아, 해바라기. 이현아, 이현아, 아빠 현타 실수했어.
어, 아파, 아파.
아빠 미안해.
이현아, 이현아.
제가 이제 격리 해제가 될 때가 되니까 아내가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와서 밤에 애기 보고 아내는 이 안쪽에 있습니다. 여보 잘 자. 아. 진짜 기운이 없어. 아내도 코로나 걸리니까 이제는 남편인 저 혼자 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애기 이렇게 먹고 있고요. 얘는 좀 괜찮아요.
근데 문제가 이 뒤에 있는 얘 종이 타월에 이제 물수건 만들어서 이렇게 열 내려주고 있고, 방금 전에 한 삼십칠 점 육칠 도 이 정도 나오고요. 삼십팔 도 넘어가면 이제 해열제 좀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온도가 계속 변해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있다 재면은 또 다르게 나오고, 그래서 신경을 계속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젖병 빼면은 아, 이거 아빠들은 어쩔 수 없나 봐. 먹이다가 빼면 <laughs> 얘는 얘는 오늘 진짜 잘 노네. 혼자 신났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타이밍 아니야? 어, 메롱. 어, 이거 봐. 어, 잘 먹고 있지? 얼마 남았어? 어. 어휴. 남편도 쌍둥이 문제 없습니다. 산후 우울증이 아내한테 가는 게 아니라 남편한테 올 수 있어요. 맞지? 아빠 산후 우울증 온 것 같아.
근데 여섯 시간 넘게 자네?
조금 배 안 고파?
배고프지.
물 좀 많이 사오자.
응.
자자자자. 안녕. 안녕하세요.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요. 방금 열 쟀는데도 한 삼십칠 점 팔 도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침에 이렇게 젖병 열탕 소독을 하고 가야지 아내가 애기 보기가 좀 편해요. 아빠 저것만 하고 바로 해줄게. 여보 몸은 좀 어때? 괜찮아 좀? 따뜻한 물 한잔 해요. 얼른. 어, 이정이는 열이 좀 있어 지금. 몇 도야? 수건으로 조금만 해줘 지금. 해열제도 좀 먹이자. 다 먹였어? 수건 좀 해올까?
응, 많이 뜨거워. 열이 났다. 응.
이정아 괜찮아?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유, 어 뜨거워. 어, 삼십칠 점 칠 도네 벌써.
응, 삼십팔.
아이고, 어휴 시원해. 여기도 잠깐만 풀어놓자. 아이고 시원해. 맘마. <coughs> 응, 아빠가 맘마 줄게. 잠깐만. 열 조금만 내리고. 아이고. 음. 되게 웃긴 게 어제 같은데 다음 날이라는 거.
맞아, 다음 날이야. 일곱 시가 넘었어.
갈등이 이제 수건 옮기니까 막 웃는데 영상 찍어.
아, 진짜?
야, 땡땡이.
<laughs> 너무 귀여워.
샴푸 아까 못 봤는데.
나도
냄새가
그래? 그럼 먹고 한번 갈아줘.
내가 가면.
아유, 미안해. 오빠 닮아서 애들이 감기 들지 않을까?
야, 얘 진짜 안 먹어, 지금.
그래?
어.
보고 있으니까 나 걱정 때문에 좀 엄마 속상한데? 우리 좀 웃는다.
<laughs>
<laughs> 어, 되게 신기해. 먹는데 웃었어. 되게 심쿵했어. 어떡하지? <laughs> 밥 먹다가 웃었어. 나 이거 이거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 미쳤나 봐.
어, 응, 응.
사실 숨쉬기가.
왜?
진짜, 진짜 정말.
아, 아까 네 시 넘어서는 아, 잠을 잘 못 자갖고
오빠? 어, 얘네?
한 명이 어 찡찡하고 어 여기 열 다 내려갔어. 어. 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어, 하품한다. 아, 기운이 너무 없어.
응.
아.
이안아,
이현이는 이제 회복이 다 됐나요? 이제 열이 다 떨어졌네.
이안아, 응.
아이고, 다행이다.
엄마가 사랑해. 우리 이안이 많이 많이 사랑해요.
음. 우리 이정이도 열이 이제 떨어졌다.
응.
다행이야. 코로나 이제 끝이야.
이안이랑, 응.
고생 많았어.
너희들 코로나 걸려가지고 막 열나고 되게 고생했거든.
아이고.
이현이도 그러고 이정이도 그러고.
어, 한 삼, 사 일 고생하더니 이젠 괜찮고 아빠만 좀 목이 따끔하네.
응. 엄마는 이제 거의 다 나았어.
음, 이렇게 코로나가 잘 끝났습니다.
안녕.
안녕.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렇게 코로나를 극복해가고 있습니다.
뭐라?
저희는, 저는 해, 이제 격리 해제가 끝났고요. 얘는 한 이틀 남았어요. 애기들 재우고 이렇게 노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 근데 되게 이상하게 나오네.
안녕. 애기들이 열이 떨어질 때까지 한 삼, 사 일이 걸렸어요.
응.
음.
그래서 열이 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해열제 주고 이 수건으로 이렇게 좀 미지근한 물 해서 애들 얼굴하고 여기 귀 이렇게 이렇게 좀 닦아주면요, 다 괜찮아질 거예요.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김남편의 코로나 극복기였습니다.
<laughs> 와, 아브라카타타.
감사합니다. 그댈 사랑하니.
그대 사랑.
아야, 춤추지 마. 니가 우와.
와, 아, 짱 재밌어, 노래방 같아.